여러분, 꼼꼼이입니다.
죄송합니다.
자, 오늘은 현서TV와 같이 승승님 TV와 같이 한번 이 틱톡 젤리를 먹어볼게요. 일단 뜯어봅시다.
잠시만.
그리고 이 전원우는 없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입니다.
오늘은 제가 틱톡 젤리 한번 먹어보도록
우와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하겠습니다.
내 거는 있어.
없어, 넌.
넌 없어.
아, 왜?
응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앞니 빠진 중강세 되는 거 아니야?
잠시만요. 가져가.
이거
안 깨져.
안 돼.
안 깨져. 제 주먹 보지.
네, 닦았습니다.
깼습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씨, 나 이빨로 깰라 그러는데 안 깨져.
아!
어떻게 뜯어? 이거 좀 뜯어줘라.
이거.
니 못 먹어, 내 이빨로 들어서.
예, 뿌리. 뿌리.
이거 어떻게 뜯어요?
이거 이빨로 그냥 이렇게 악 물고 뜯으면 돼.
ASMR.
하나, 둘, 셋. 아, 네.
음.
내가 이걸 했구나.
겁나 못생겼고, 이연서.
뭔 소리야, 내 부한데.
이렇게 하면 사실 또 멋있어.
자, 보시죠.
이연서 얼굴 겁나 크고요.
제가 원래 TV를 하기 전에
안녕하세요. 틱톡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원래 그 유튜브를 하기 전에 노랑 딱지를 걸렸었어요. 근데 자꾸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이게 아닐 건데 라고 생각하셨는데 편집도 하고 보니까 제 유튜브는 아직
아니.
예, 제 이름은 아닙니다.
현수 유튜브 구독 좀 눌러주세요.
1위예요.
뭐하냐?
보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니.
지금 옆에서 지금 전은우가 지금 틱톡을 찍고 있습니다.
아, 뭔 소리야, 틱톡 아니거든. 아니!
네, 그거.
네, 조회수를 올려주신 분들을 너무 감사합니다.
방실잼이야?
제가 조회수를 좀 좋아합니다.
생각 많죠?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따라다.
안녕. 야, 하나 더 없냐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응, 여기까지 오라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
설정이 뭐냐, 설정이지.
응.